안녕하세요. 오늘은 송크란데이입니다. 송크란데이는 타이 New Year고요. 어, 여기는 큰 대도시는 아니고 방콕 아래에 있는 작은 도시 뿌라쭈압입니다. 저희는 뿌라쭈압에서 꽃하고 우마하고 같이 생활을 하고 있고요. 벌써 이 주 넘게 지났습니다. 그래서 요 송크란 때문에 생각보다 좀 더 길게 있기도 했어요. 우선은 오늘은 어, 송크란데이를 소개를 해드릴 건데 지금 오전이라서 종교 행사를 보고 싶어서 우선은 나왔습니다. 송크란데이 때는 어, 방콕이나 치앙마이나 대도시는 모르겠는데 여기서는 원래 송크란 때는 오전에는 이렇게 종교 행사를 지내고요. 지금 저쪽에서 종교 행사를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오전에는 좀 조용히 종교 행사를 지내고 오후에 어, 빠르면 열 시, 열한 시, 그리고 이제 보통 한 오후 한 한 시에서 다섯 시 요때 이제 우-, 저희가 많이 하는 이제 그 물 뿌리는 그 행사라고 해야 되나? 그걸 한다고 해요. <laughs> 어떡해. 여기는 되게 작은 도시라서 외국인이 거의 없어요. 한국인은 한 번도 못 봤고 지나가면서 막 보고 있어요, 저희를. 그래서 지금 아침 일곱 시 삼십 분인데 어, 여기 바닷가까지 집에서 나왔는데 되게 조용하더라고요. 근데 쌤은 후아힌에서 송크란데이를 겪었는데 후아힌은 이 시간에도 물을 뿌리는 사람이 있다고 해요. 음, 오늘도 아침 시장을 여네. 음, 진짜 오전에는 송크란데이지만 평소랑 진짜 똑같은 것 같아요. 여기 종교를 행사하는 곳인데 지금 스님분들이 행진을 한다고 했거든요. 사람들은 다 뭔가 뭐 물이든 꽃이든 음식이든 싸와서 행진을 할 때 드리는 것 같아요. 우연히 어, 우마랑 디비랑 어, 포니랑 만났고요. 그래서 쌀이랑 물이랑 라면이랑 어, 과자 같은 거 해서 포장을 해서 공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공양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인데 처음에는 그 공양하는 거 내가 이렇게 전달할 공간이 없었잖아. 그랬더니 우마가 여기 뒤, 그 잡고 있으라고 하더라고.
음.
우마가 공양을 하는데 나보고 여기 어깨에다가 손을 올리래.
아. 어.
어, 그러면은 뭔가 이게 나도 같이 공양을 하는 그게 되나 봐.
하는 거. 어.
그래서 공양을 어쨌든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나는 송크란데이가 이런지 몰랐어. 이런 아침에는 이렇게 종교 행사가 있고 오후에 그런 건지 몰랐어.
지금 왓 temple에 가는 길입니다.
เหมือนก็ว่าแสดง ว่ายังไม่ดี กัน
꼬베 어머니의 유골이 있는 곳에 인사를 드리러 가는 길입니다.
ตั้งแต่ที่ทะเลาะกัน คราวนั้นอะ กินเหล้า สู้ฟัง อย่างนี้เนี่ย เขาจะเป็นสไตล์แบบ นั้น ไอ้เหมือนน ภาพไปเลยนะต่อย อ่า เนี่ย นิสัยเหมือนนภาพ ไม่รู้นั่นเรื่อง คำพูดคำ จาเนี่ยนภาพเป็น คนแบบ ไม่รู้เขาไม่ เข้าใจชอบ ว่าคน อื่นอะ แต่เขาว่า คนนี้ คนนี้เขา ว่านี่ ดูแลเขาตลอดเลย นะ ก็ชอบ
송크란이 지역마다 날짜가 다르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 뿌라쭈압은 오늘이 십삼 일이거든요. 사월 십삼 일이 송크란데이 딱 하루고, 어, 치앙마이는 뭐 며칠부터 며칠, 그러니까 뭐 삼 일인가 오 일 이렇게 약간 그 지역마다 기간이 다른 것 같아요. 근데 큰 도시 같은 경우는 조금 사람들도 많고 조금 위험한 사건 사고들이 많이 일어나고 그렇다고 하는데, 어, 여기는 좀 작은 도시라서 조금 작게 치러지는 것 같습니다. 어, 도착했나 보다. 빨리 나가야 되겠다. 이것도 다 그런 유골함이구나. 그러면 크기만 차이가 나는 거지?
안녕하세요.
처음이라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아, 아니, picture. 아, 지금 어, 정말 태국의 딱 명, 명절이에요. 지금 꼬베, 딸, 아들 다 왔고요. 또 저는 잘 모르겠지만 친척들 지금 꼬비 새로 산 전기차를 다들 구경하고 타보는 중이에요. 어, 어머니 위패 모신 곳에 지금 이제 인사를 드리고 종교적인 행사는 모두 다 끝이 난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좀 작은 도시에서 어, 송크란을 맞이하는 것도 되게 좀 자세하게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큰 도시에서는 정말 아침부터 이렇게 물 뿌리고 그게, 그게 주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โอ้เก็บ ซองที พระองค์เมื่อ กี้ ซองรวมอะไร
거의 유튜브나 이런 영상을 보면 다 물 뿌리는 게 주고 얼마나 크고 잘 뿌리는지, 얼마나 더 심하게 뿌리는지 이게 메인인데, 어, 이런 종교적인 행사를 볼 수 있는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저희는 꼬비랑 오마랑 다 같이 오후에 가기로 했어요. 오전에는 너무 덥다고 <laughs> 굳이 오전부터 나갈 필요 없다고 해서 오후에 나가기로 했는데 여기 근처만 overload 하고 오려고 합니다. 자, 나가봅시다. 애기들이네. 아, 차가워. 완전 차가워. 오, 진짜 많아졌다. 오. 와, 근데 그 한, 한두 시간 새에. 오, 달라졌어, 분위기가. 뿌라쭈압에 젊은 애들이 많구나. 자리 잡고 앉아서 맥주를 마시기로 했습니다. 사디카. 아. <laughs> 쏨차이. 아, 쏨차이 못, 남못. 아, 빠빠하우스. 아, 안경, 안경 한번 닦든지. 이거를 얼굴에 바르면서 송크란 이러면서 말한다. 아, 어, 어. 아니, 알아. 아, 아니. 어, 맞아, 맞아. 그리고 되게 그렇게 재밌게, 약간 조심스럽게 막 이렇게 막 죽자고 싸우자고 하는 느낌이 아니잖아. 다 이렇게 애기한테도 송크란 하면서 이렇게 얼굴에 문대고 어, 같이 축복해주는 약간 그런 본연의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 바이바이. 아, 솜차이. 일로 오래. 솜차이 콘. 아. 바이바이.
이제 다음 장소로. Go go. 자, 다음 포인트 이동합니다.
มันขอแก้ไว้นั่งหลายคนว่าของเรามันคัน เล็ก แล้วถ้าของ
오토바이가 안 나가.
어, 너무 무거워서. 지금 여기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콘 넷. 자, 아, 너의 워터, 난 못.
No, no have water.
ไม่ของเราคันมันเล็กไงถ้าของเกมเท่ากับของแก
저쪽에 사람 되게 많을 것 같은데?
ปากปากไม่ดับมันนะ
그치?
ไม่ว่าจะกินได้นั่งเงี้ย
아, 차가. 와, 남캥 장난 아니다. 쌤 봤어? 남캥.
우와.
남캥 트럭. 아.
아, ผมพายไปน้ำแข็ง
아, 정말 바이 남캥. 와, 이십, 이십 캥을 몇 개를 사는 거야? 완전 차가워. 아. 아.
ถ่ายรูปก่อนถ่ายรูปก่อน
뒤에 윈드랑
못 하고 있어?
오토바이.
오토바이ด้วยกิ๊บ
어, 모터사이 뒤에 있어. 당신. 아, 윈드! 이거 윈드야, 윈드.
กิ๊บกิ๊บเลย
아, 윈드야 이거 지금. 앞에 앞에 앞에. 저기. 어. 호수야, 호수. 어. 아, 송크란. 와, 얼음방.
가. 어, 차가워.
지금 뽐내 아버지 집이죠, 이거? 어, 화장실 갔다가 중간 점검? <laughs> 네, 여기서 맥주도 한잔 하고 화장실도 가고 어, 몸도 좀 재정비하고 다시 갈 것 같아요. 맥주를 여기다 부었던 거야? 아, 미치겠다. 전 <laughs> 해가 지니까 되게 추울 정도예요.